네트워크 마케팅 120개 중에서 상위 20개 회사의 5개 제품 매출 품목이에요. 녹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건강기능식품이고 분홍색이 화장품이에요. 일반 생필품이나 오일 같은 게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런 아이템을 선정해서 사업을 할 때 특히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게 되면 어디에 중심점을 두고 그 방향에서 최선을 열정을 뿜어낼 것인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. 2018년, 20년, 22년 3대 아이템 건강식품, 화장품, 생필품 이 시장을 분석한 겁니다. 120개 업체 전체를 대상으로 한 거예요. 압도적으로 61.26%가 건강기능식품인데 이것을 잰 상위 10개 회사 5개 품목 방금 전에 보여드린 요겁니다. 요거 중에서 10개 회사에 갖고 있는 3대 아이템 중에서의 매출이에요. 건강식품이 82%입니다. 근데 사람들은요, 희한하죠. 저 3.1%인 화장품에다가 목숨을 건다니까요. 그리고 왜 안 되지? 라고 이야기를 해요. 어떤 분들은요, 가성비 좋은 생필품에다가 거기 치약 좋대, 샴푸 좋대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마케팅을 하고 있어요. 내가 볼 때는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, 사람들이요. 그리고 마치 그것이 이걸 통해 가지고 성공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우리가 이런 거 할 때는요, 데이터에 의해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것들을 보고 하는 겁니다.